So, ganz schnell. Gelb, nein. Rot.
이야. 엄마 옆에 타 해야지. 오케이. 앙.
20, sehr gut.
오빠, 열쇠 어딨어? 아, 진짜 어이없어. 태민아 웃기지, 그치?
태민이도 해. 가줘. 가줘.
딸기 아이스.
맛있어요?
맛있어요?
예, 엄청.
아, 잘 먹네.
여기 들어가는 초콜릿 크네. <laughs>
어. 맛있어? 태민아 맛있겠다. 엄마 한 입 줘. 어, 진짜 줄 거야?
아. 아.
나 먹고. 아니야, 아니야. 태민이 먹어.
태민이 먹어 이제.
우와. 너무 차갑지? 차가워. 조금씩 먹어.
무슨 색깔 무슨 색깔 있나요 지금?
우와. 맞아. 여기서 하는 거지?
내가 한번 이렇게 잘라.
잘라봐봐 한번. 손 조심.
Mit dem Blockflötenkopf. Ja. Da hat eine Blume in der Hand. 엄마, 아빠 다 됐어.
자, 했어? 열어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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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잘라서 연결시킬 거야. 아빠 이렇게 했거든? 봐봐. 여기 구멍이랑 여기 구멍이랑.
가위. 가위 없어. 이걸 찢으면 돼, 태민아. 봐봐.
됐지? 다시 붙여. 자, 여기 붙여주고. 그렇지. 잘한다. 나 있네. 아유, 잘하네. 반대로 뒤집어서. 그렇.
Anfangen, das hier so rumzutüdeln.
그냥 뭐 만들어? 별인가?
Mach dir mal einmal, ich mach's dir einmal vor, dann weißt du, wie der Buchstabe aussieht.
별인데? 그치? 그러면 태민아, 엄마 봐봐.
엄마. 아빠가 엄마.
야, 먹어.
엄마, 맘마가.
왜 못 먹어?
맘마가.
왜 못 먹어?
맘마가.
그거 저거 꺼냈는데.
똥 같아. 아빠, 엄마 이거 똥 같아, 똥.
야, 똥이 뭐냐? 쿠키인데.
혜란이 근데 왜 영상에 내 얼굴은 나오게 하면서 네 얼굴은 잘 안 나오게 하는 거야?
내가 찍으니까.
왜?
미나야. 태민아. 우리 뭐 하는 거야?
쿠키 만드는 거야.
뭐 한다고?
쿠키.
쿠키.
아! <laughs> 자, 미나 준비됐어?
응.
잘 밀 수 있겠어?
응.
밀어.
에?
조심.
뭐 잘 될 것 같았지? <laughs>
나도 뭘.
잘 안 돼?
나 좋아.
생각 얼마나 얇게 펴야 돼?
몰라. 나도 안 해봐서.
완전 얇게 아니지 않아?
엄마 나 먹어봐도 돼?
그렇지? 아니, 아니, 익혀서 먹어야지, 얘들아.
그냥 먹으면 안 돼, 미나야, 지금은.
자, 어떤 거 할 거예요?
나는 구성같이. 내 이거.
너 이거.
엄마 찍어도 돼?
네?
혜민도 해봐. 그렇지. 자, 그래서 꼭 눌러! 꾹 눌러! 자, 아, 됐어. 자, 가만히 있어. 아빠 빼줄게. 자,
이거를 엄마도 처음이라서.
됐어. 이제 그만. 자, 찍는 건 이제 그만. 요거 이제 다시 찍을 거야. 기다려봐.
다시 찍을 거야. 다시 밀어서 다시 찍을 거야.
다시 찍을 건데 지금은 잠깐 잠깐 기다려봐. 요거부터 한번 빼봐. 미나가 살살살살 요거 이거 빼봐.
<laughs>
아, 야야야야야, 똥이야.
자,
똥 아니야. 야, 쇼콘데.
코, 이거,
어?
조심스레 빼줘야지. 빼서 아빠한테 줘.
이,
나름 귀여운 것 같은데. 삐용.
뭐야?
야.
아주 내가 동네 북이지?
<laughs>
응? 이거
꾹 눌러, 미나야. 엄청 세게.
응, 됐어.
됐어.
또.
또. 아이고, 잘한다.
진저브레드 같지 않아?
그치.
<laughs> 또.
아기곰 진저브레드맨이네. 네.
귀여워. 잘 나올까? 아, 태민이 <laughs> 초코칩 쿠키 같네. 엄청 열심히 하네.
어?
얘 뭐라고?
거북이야, 눈사람이야?
눈사람.
눈사람.
거북이 아니지?
오케이.
어.
뜨거. 어? 뭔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뭐야? 괜찮은 네.
와, 여기 거북이도 한 마리 있네.
거북이. 눈사람이라고? 어?
저거 만들어진 것 좀 봐. 태민아, 놔두고 저기 가서 우리 저 만들어진 것 좀 볼까?
응.
빨리 가봐. 엄마한테 가봐 빨리.
아니야.
뭐가?
일로 와봐봐. 저기 봐봐. 엄마 과자인데? 네.
맛있어요?
봐봐, 이거 봐봐.
미난 어때요?
눈사람 이제 우리 잘라서 이렇게 먹을 거야.
<laughs>
야, 네가 논 자리 여기 있다. 이거 봐봐. 태민이가 만든 작품이야 여기. 응? 박태민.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쿠키 만들다가.
나가, 나가,
뭘 미나가야, 네가 했잖아.
나가.
쳤나?
아니야, 옆집에서 쳤어.
아니 여기서 뭔가 치는 소리가 들리고 옆집에서 치는 소리.
아이고 예뻐.